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가페 시그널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기독교 하나님 사랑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을 꾸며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박혁 전도자의 영상을 올리고 나서 또 많은 대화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아직까지도 은사 사역 때문에 박혁 전도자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박혁 전도자가 옳다 틀리다라는 것은 여전히 제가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은사 사역은 성경적으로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물론 거짓 선지자들은 은사 사역을 하는 것처럼 귀신을 쫓고 또 병을 고치고 그런 일들을 하겠지만 그것은 그 사람이 거짓 선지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병 고치고 귀신을 쫓는 그런 일들은 성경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영상을 굳이 다시 한번 만드는 것은 우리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기독교인들이 은사를 외면하도록 가르치는 사탄의 사상을 분별하고 버리도록, 그리고 제대로 된 성경적 사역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에서는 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나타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우리 인간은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들의 사역을 한번 보고 정말 은사 사역이 잘못된 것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들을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복음 전파하라고 보내실 때에 권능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권능으로 제자들이 많은 병들을 고치셨어요. 그리고 귀신도 다 쫓고. 그리고요, 누가복음 10장 1절 한번 보겠어요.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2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그리고 17절 72인이 기뻐하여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여러분, 12 제자만 아니라 70 몇 명의 제자들에게도 이런 권능을 주셨는데 이 70 몇 명의 제자들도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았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성령 사역입니다, 이것은. 자, 그러면 이때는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셨으니까 당연히 이런 기적들을 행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천국으로 돌아가시고 나서 제자들은 기적을 행했나요?
당연히 행했죠. 사도행전 3장 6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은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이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자, 여기 보세요. 베드로가 걷지 못하는 사람을 그냥 고쳤어요. 지금 여기서. 그리고 여기 사도행전 5장 15절 16절을 보면은 더 신기한 게 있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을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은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지금 여기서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베드로의 그림자에 실제 지나가면 병이 낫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고 다 모여와가지고 병을 고치려고 축사를 당하려고 여기 왔는데 그 사람들이 다 치유를 받았다는 거예요. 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면 이런 일도 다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이런 걸 보면은 아, 이단이다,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말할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성령님의 역사를 가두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믿음만 있다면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베드로와 이 사도들이 또 이런 기적을 행했다면은 그러면 사도 외에 다른 사람들은 이런 기적을 할 수 없나요? 계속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8절 스데반은 집사입니다. 집사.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니. 이거 다 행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8장 5절 빌립도 집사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자, 그리고 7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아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빌립이 여기서 그 수많은 사람들 다 고쳤다는 거예요. 그 귀신들을 다 쫓아냈고. 여러분, 이게 다 성령의 사역이에요. 여러분, 이런 걸 볼 때마다 여러분 질투하고 또 미워하고 또 이단이라고 할 겁니까? 자, 그리고 빌립이 또 무슨 일을 하셨냐면은 세례식을 했어요. 누군가를 세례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당연히 빌립보다 더 선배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 선배가 세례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아무도 없으면은 빌립이 해야죠, 세례를. 여러분, 안수도 똑같은 거예요. 아니, 옆에 사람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목사로 임하라고 내가 안수를 하라는 그런 믿음이 왔다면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선교사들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선교사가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 본부로 데려와가지고 공부를 다 시킨 다음에 그 사람들을 또 목사로 안수합니까? 그죠? 그 선교지에서 가르치고 안수를 하는 거죠, 선교사님들이. 자, 그러면 어떤 선교사님들은 신학을 졸업해야만이 그 자리에 가가지고 안수를 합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선교사님들이 그런 지역에 나가서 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자, 몇 장이죠? 8장 38절입니다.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자, 침례식까지 다 하십니다. 이런 박혁 전도자가 뭐 기름을 뿌리고 또 어떤 사람을 목사로 안수했다고 해서 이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이 이단이다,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다 성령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박혁 전도자를 이렇게 쉴드 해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비난하고 있는 그 이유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솔직히 그분이 그런 영상들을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사람들 자극하는 것이 별로 좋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나 제가 그 사람의 마음을 아직 모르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계속 갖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앞서가지고 그 사람을 비난할 수 있는지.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기적과 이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 물론 여러분 굉장히 멋있는 말 같아요. 정말로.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면 왜 능력이 없습니까? 성경 속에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의 사역에서는 다 기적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도 많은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역에 기적이 없는 것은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왜 자랑인 것처럼 얘기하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갑니다, 솔직히. 내가 능력이 없는 것이 그게 왜 자랑이에요? 말씀만 지킨다고 그게 자랑입니까? 말씀만 지키면서 사는데 능력이 없는 것이 정말로 말씀을 제대로 지킨 겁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17장 15절, 16절, 17절 이렇게 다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자, 보세요. 여러분, 제자들이 치유의 권능을 다 받았는데 이때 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위로했나요? 야, 니네들 말씀만 잘 지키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아니요. 보세요. 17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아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우리에게 능력 없는 것은 결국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책망해요. 우리에게 능력이 없고 은사가 없으면은 주님한테 기도하면서 구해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에게 믿음만 있으면은 이 제자들이 한 모든 일들, 예수님께서 한 모든 일들 다 할 수가 있어요. 산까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너희가 산을 움직이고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여기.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라야 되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떻게 해왔는지 그런 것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옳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시대적인 그런 미혹을 당해요. 바리새인들처럼 메시아가 내 생에 왔는데도 그것을 못 따라봅니다. 왜냐하면 미혹을 당했으니까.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성경대로만 우리가 판단하고 하면은 하나님의 진실성이 담겨있는 그 사역들을 알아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뿐만 아니라 나중에 고린도 교회, 뭐 다른 교회들 보면은 거기 은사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여러분, 은사 없는 것이 오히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역에 능력이 없다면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아니면 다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첫째는 여러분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던가.
두 번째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의 삶에 살지 않고 있던가. 세 번째는 믿음이, 여기서 말씀한 것처럼 믿음이 없어서 그러던가. 그리고 네 번째는 평소에 기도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아서 그러던가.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 갖춰지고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사역하고 있다면은 여러분 어떤 능력도 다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성경이 이렇게 기록했으면 저는 이것을 믿을 겁니다. 성경에서 이 말씀 그 자체가 능력으로 사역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능력을 받고 사역하는 것이 더 맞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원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꼭 성령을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하실 때에 우리 인간적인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그 모든 사역들을 감당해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크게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그 축복이 임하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샬롬.